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8월 8일 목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먼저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을 인터넷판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소개를 드리죠. 제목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세대 조국 대표 아들 석사학위 취소. 조원 씨인데 조국 씨의 가족들은 좀 잊을만 하면 뭔가 꼼수, 눈속임 이런 것이 또 들통이 나서 국민을 정말 화가 나게 만들죠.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냐면은 기사 내용을 먼저 소개해드리면 연세대가 조국 혁신당 대표 조국 아들 조모 씨, 28살이네요. 조원입니다. 조원 씨의 석사학위를 취소했다고 밝혔는데 최근에 이 입학전형공정관리위원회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조원 씨의 입학을 취소하고 석사학위도 취소했다. 이게 그 전에 조원은 2017학년도 2학기에 연세대 정외과 석박사 통합과정에서 탈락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2018년에 똑같은 과정에 재응시에 합격을 했죠. 그런데 재응시할 때는 서류를 하나 더 냈는데 뭐냐면은 2017년 10월 당시 법무법인 청맥 변호사로 일하던 최강욱이 허위로 발급해준 인턴 확인서를 제출해서 합격을 하고 2021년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 최강욱은 조국 가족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죠. 나중에 이 조국이 민정수석이 되고 나서 여기 이 최강욱이 공직기강 비서관을 했으니까 이것도 뭐 대가성이 있는 것 아닌지 그것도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따질 문제가 많습니다. 조국 주변에는. 그런데 조원에게 허위 인턴 확인서를 발급해준 최강욱은 업무방해 혐의로 그때 재판에 넘겨줬고 작년 9월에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 국회의원직이 날아갔죠. 대법원은 최강욱이 이 조원에게 발급해준 인턴 증명서는 가짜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 쪽이 어떻게 했냐면은 작년 7월 10일, 7월 10일입니다. 7월 10일에 언론 공지를 통해서 아들 조원 씨는 오랜 고민 끝에 대학원 입학 시 제출된 서류로 인하여 논란이 되고 있는 연세대 대학원 석사학위를 반납하기로 결심했다. 이 뜻을 연세대 대학원의 내용 증명으로 통지했다. 근데 학위를 자기가 반납한다고 반납되는 게 아니죠. 잘못 나간 거면 박탈을 해야 되는 거죠. 반납이라는 표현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연세대가 이것을 박탈을 했는데, 자, 또 하나의 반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그런데 이 조원은 작년 6월에 서울대 국제대학원 신입생 후기 모집에 합격을 해서 가을 학기인 9월부터 서울대 국제대학원에서 국제지역학 전공 석사과정 수업을 듣고 있다. 연대 대학원 이렇게 논란이 일어나서 이 석사학위를 반납을 했는데 서울대 대학원은 또 어떻게 붙었을까요? 그런데 이 신입생 후기 모집에 합격한 것이 제가 작년 6월이라고 했죠. 그런데 조금 전에 연세대 대학원 석사학위를 반납하겠다고 밝힌 게 작년 7월 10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학위를 가지고 그 연세대 석사학위를 가지고 서울대 대학원의 석사과정에 원서를 내서 뭐 연세대 석사학위가 있으니까 서류상 그걸 바탕으로 합격을 했겠죠. 그런데 이게 지금 나중에 박탈이 될 것 같으니까는 그 서울대 합격하고 나서 한 달 있다가 아, 나 연대 그 석사학위 반납, 이런 또 일종의 또 꼼수를 쓴 거죠. 자, 이 상황에서 조국은 지금 국회의원이고 당대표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국회에서 활동하는 것이라고는 무조건 윤석열 대통령 탄핵, 뭐 한동훈 특검, 뭐 이런 겁니다. 본인이 곧 구속될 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그런 수단으로 국회를 더 어지럽히는 사람인데, 조국 외에 뭐 이재명을 비롯해서 지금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몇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갑자기 오늘 그 많은 조간신문의 일면 톡 기사가 여야가 그 해빙무드다, 해빙무드가 보이고 있다, 이런 건데, 뭐냐면은 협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에 또 함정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중앙일보 일면 톡 기사입니다. 여야정 민생부터 동시에 협치 꺼냈다.
극한 대립 속의 악화일로를 걷던 정치권에서 협치론이 동시다발적으로 분출이 됐다. 그야의 입법 독주, 대통령 거부권 행사가 반복되는 과정에서 눈덩이처럼 불어난 무능국회에 대한 피로감, 여기에 경제 비상상황까지 겹치자 여야 모두 정쟁에 제동을 거는 모양새다. 자, 무능국회, 여야 그 경제 비상상황, 위메트, 그 티몬, 위메프, 티몬 사태, 그리고 지난 월요일에 있었던 주가 급락 이런 것들이죠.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서 8월 임시국회에서 정쟁 휴전을 선언하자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에게 금융투자소득세 존폐를 두고 토론하자 제안을 했고, 박찬대는 도망갔습니다. 다른 뭐 엉뚱한 이야기를 하면서 안 하기 싫다는 거죠. 그리고 한동훈은 이재명 전 대표가 나오면 더 좋지만 어렵다면 박찬대 대표 직무대행과 공개 토론을 하겠다. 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거꾸로 이재명과 윤석열 대통령과의 회담을 요청을 합니다. 한동훈은 패싱하고 박찬대는 경제 비상 상황 대처와 초당적 위기 극복을 위해서 여야 영수회담을 조속히 개최해야 한다. 그제 이재명이 또 영수회담 타령을 했죠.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 이런 식으로 그 의도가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도 반응이 있었는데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민주당 전당대회가 끝나면 이재명 전 대표와의 만남을 진지하게 논의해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진지하게 논의할 때가 아니죠. 그 꼼수가 다 있는데. 그런데 다만 전제를 했습니다. 다만 형식은 한동훈 대표까지 참석하는 3자 회동이 적절하다. 자, 이재명은 그 전에 8번이나 총선 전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회담하자, 영수회담하자, 영수회담하자 애거를 했죠. 그런데 들어주지 않았죠. 그때도 윤석열 대통령과 회담을 하고 싶으면은 대통령과 여야 대표 같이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재명은 속셈이 있기 때문에 그 3자 회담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총선 후에 한번 억지로 했죠. 그런데 혼자 15분 동안 모두 발언을 일방적으로 읽다가 그래서 회담을 엉망으로 만들어 버렸죠. 자, 그런데 다시 회담을 하자. 이것은 다 이 속셈이 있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 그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재명 영수회담 이야기를 또 타령을 하는 것은 저는 이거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가장 큰 것은 지금 최고조에 달한 사법위기 탈출용으로 해서 본인의 위상을 이제 대통령과 단독 회담을 하는 그런 위상을 또 과실해서 법원과 검찰에 어떤 시그널을 주려고 하는 그런 시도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이 한동훈을 빼고 하자. 한동훈이 이재명에게 이 주가 급락 사태와 관련해서 이 어떤 민생법안 그리고 이런 것을 가지고 또 토론하자고 제안을 하는데 또 금투세 가지고 근데 이것을 아예 외면을 하고 대통령과 만나자 이렇게 하고 있죠. 이거는 일종의 또 한동훈을 패싱하면서 여권을 갈라치기 하는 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사이를 갈라치기 하려는 그런 여러 가지 의도가 숨어 있기 때문에 절대 이것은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총선 후에 한번 면담을 했는데 그때 제대로 뭐 어떤 성과도 없었고 오히려 이재명에게 자기 지지층을 향해서 15분 동안 메시지를 낭독하는 그런 기회만 준 꼴이 됐었죠. 자, 그리고 원래대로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회담을 하려면은 대통령과 여야 대표가 같이 해야 된다. 이 원칙은 계속 지켜야 되는 거죠. 실제로 이게 지금 그 이재명의 속셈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세계일보 3면 기사입니다. 영수회담 제안 뒤에 채 상병 특검 재발의 예고, 극한 대치 책임을 대통령실의 전가 의구심. 이게 이제 민주회담 제안 배경을 분석한 기사입니다. 빈손 국회다. 크센 비판 여론에 일단 영수회담을 제안을 했지만 제안을 해놓고는 또 자기 지지층에게는 뭔가 또 메시지를 던져야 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 자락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이 채상병 특검법을 세 번째 다시 발의하겠다. 그리고 그거는 거기에다 또 이 구명 개입 의혹 뭐 있었던 김건희 여사도 포함시킨다. 수사 대상에. 더 세게 지금 하는 거를 세 번째 지금 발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 세계일보도 지적을 합니다. 한동훈 패싱으로 윤석열 한동훈 갈라치기 의심도 있다. 이 채상병 특검법을 둘러싼 여권 내 긴장이 상존하는 상황에서 정치권에서는 대통령과 야당 대표 간 만남을 염두에 둔 민주당 제안이 한동훈 패싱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 탄핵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탄핵 청원청문회 그거를 두 번이나 법사위에서 열고 그것을 잘했다고 이재명이 두둔을 하는 그 상황에서 탄핵을 이야기하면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과 또 영수회담을 하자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상당히 이 다목적 그 어떤 술책이 들어가 있다는 말씀이죠. 자, 이게 과연 민생 문제를 논의하자고 영수회담을 하겠다는 그 자세인지 다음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아일보 정치면입니다. 개원 2달 만에 채 상병 등 현안 청문회 7차례 열었다. 8월에도 7건을 예고를 하고 있다. 내일 방통위 청문회를 엽니다. 그런데 청문회 증인들을 막 불렀는데 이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는 원래 그 증인에게는 7일 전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그 기한을 못 맞춰서 이제 증인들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오니까 2차 그러면 3차 청문회 그러면 나올 때까지 청문회 계속 의결을 하는 이런 행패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대통령을 향해서는 영수회담하자 하는 거죠. 지금까지 진행된 현안 청문회를 보면은 전부 다 정치적인 내용입니다. 채 상병 특검법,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청원 1차, 2차, 방송통신위원회 입법, 이런 행태를 벌이면서 민생 이야기하고 영수회담 이야기하는 것은 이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이죠. 자, 다음은 이 사이면 기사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권순일 재판거래 의혹, 이재명의 재판거래 의혹이 있는 권순일 전 대법관에 대한 기소가 있었죠. 다 비판적입니다. 자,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사이면 기사입니다. 동아일보는 권순일 전 대법관 홍성건 머니투데이 회장 기소 50억 클럽 의혹 3년 만에 6명 중 4명 재판행. 조선일보는 재판거래 의혹은 빼고 검찰 3년 만에 권순일 변죽 기소. 자, 이원석 검찰총장이 지금 다 봐주기 수사를 한 그 결과입니다. 변호사법 위반 혐의만 적용해서 권순일을 기소를 했는데 권순일의 가장 큰 지금 혐의점은 재판거래입니다. 2020년 7월 이재명의 경기지사 시절 선거법 위반 사건 상고심에서 무죄 취지 파기환송 판결을 주도한 사실이 그때 50억 클럽이 드러났을 때 그때 같이 알려졌습니다. 판결을 전후해서 김만배 씨가 권순일을 대법원 사무실을 8차례 찾아간 사실이 드러났고 그래서 재판거래 의혹은 짙어졌다.
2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던 이재명은 그 권순일이 주도한 대법원 판결로 경기지사직을 유지했고 이후 대선에도 출마할 수 있었다. 이 재판 거래 의혹은 지금부터 수사가 본격적으로 또 시작이 됩니다. 왜 그러냐? 이원석 검찰총장이 임기가 끝나서 나가죠. 9월 15일. 그런데 벌써 차기 검찰총장들은 지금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낙점만 사실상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조선일보 6면 종합면 기사입니다. 검찰총장 후보 4명으로 압축. 법무차관 심우정, 특수통 임관혁, 대검차장 신자용, 원전수사 이진동. 법무장관이 제청을 하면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낙점을 하는데, 심우정은 요직 두루 거친 기획통이다. 임관혁은 한명숙 자원비리 수사했다. 신자용은 국정농단 특검팀에 참여를 했다. 이진동은 중수부 시절 저축은행 수사를 했다. 네 사람 모두 윤석열 대통령과 근무한 인연이 있다. 그리고 어제 설명드렸다시피 정상명 전 검찰총장, 검찰총장 추천 위원회 위원장이죠. 후보 추천위원회. 어제 회의를 마친 뒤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4명을 발표하고 나서 검찰의 엄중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가 있는 분들을 선택했다. 엄중한 상황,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민주당의 검찰 해체 작업, 또 하나는 이원석 검찰총장의 좌파 정치인들 봐주기 수사. 자, 그래서 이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후보들을 내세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 소개드릴 기사는 최근 정가의 화제입니다. 과거 상김 시절에 김영삼의 그 상도동, 그리고 김종필의 청구동, 김대중의 동교동, 이 사저 정치가 있었죠. 저도 그 시절에 처음에 국회 정치권 출입 기자를 하면서 각 그 동교동, 상도동, 청구동에 뭐 몇 번씩은 다 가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 DJ의 동교동 사저를 그 막내 아들이 김홍일 전 의원이 100억 원에 내놔서 그 매도 계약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뒤늦게 민주당에서 그 어떤 헌정사에 어떤 그 의미가 있는 그걸 지금 그 커피 업체에 팔았죠. 그래서 그걸 카페로 만드는다는 이런 이야기까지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뒤늦게 소동이 일어났는데, 그런데 이재명은 여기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일단 중앙일보 정치면 기사입니다. 동교동계 상징 DJ 사저 팔리자 회수론에 시끄러운 야권 뒤늦게 김홍걸입니다. 막내는 김홍걸, 장남은 김홍일, 김홍업, 김홍걸 이렇게 되죠. 김홍걸이 커피업체 대표에 100억 원의 매각을 했는데, 예, 중앙일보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액의 상속세 문제로 세무서 독촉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작년에 매각을 결정했다. 자, 그런데 본인의 신고 재산이 뭐 한 70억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 뜻깊은, 민주당으로서는 뜻깊은, 이게 지금 그 커피숍이 되어버릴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뒤늦게 매각 백지화해야 된다. 문화유산화 하자. 그리고 또 국고를 들여서 이것을 사들이자는 주장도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차라리 박지원이 낫네요. 박지원은 이 DJ 덕을 많이 입었죠. 6억 원대 내 사재를 내겠다. 내 돈을 한 6억 원 내겠다. 이렇게 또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이재명은 침묵하고 있다. 왜 침묵하는가? 7일까지 동교동 사저와 관련해 직접적인 언급을 삼가고 있다. 지금 동교동계는 민주당 안에서 확 줄어들었죠. 동교동계이자 비명계로 꼽힌 설훈, 김한정 이런 사람들이 지난번에 전부 다 낙천돼 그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재명이 현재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자칫 동교동 사저 문제가 이 이슈가 되면은 비명계 대 친명계의 정통론 싸움으로 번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자, 특히 이 새로운 미래, 이낙연이 만든 호남 이낙연이 만든 새로운 미래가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꺼내고 있죠. 이건 뭐냐면은 민주당의 정통성 싸움입니다. 이낙연을 비롯해서 호남 세력은 우리가 DJ를 잇는 정통성이 있다 이야기하는데, 이재명이 여기에 끼어들지 않는 것은 정통성이 본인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본인은 어차피 여기 바지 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오너를 자처를 하면서 오너로 만들고 있죠. 자기 걸로 만들었죠. 지난 총선에서. 이 상황에서 DJ 문제가 그 이슈로 떠오르면은 정통성 논란이 일어나면서 이재명은 민주당의 적자가 아니다. 적통이 아니다. 이런 또 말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끼어들지 않고 있는 그런 미묘한 역학관계가 있습니다. 8월 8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